75세 할머니가 50억 재산을 포기하고 집을 나간 진짜 이유.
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소름 돋을 겁니다.
엄마, 이게 대체 뭐야?
너희가 나한테 한 짓을 그대로 되돌려주는 거다. 안녕하세요. 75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제 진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서울 강남에서 상가 건물과 부동산으로 50억 정도 모았죠. 하지만 오늘 이 모든 걸 포기하기로 결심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가족들에게 당한 일을 알면 여러분도 제 편이 될 거예요. 처음엔 정말 행복했어요. 손주들이 할머니 덕분이에요 하면서 안겨올 때면 아, 내가 이 집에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싶었죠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뭔가 이상했어요.
어머니, 상속 서류는 언제 정리되나요? 아이들 학원비도 따로 계좌 만들어 주시고.
하하, 이 사람들이 나를 보는 눈빛이 달라졌구나. 가족이 아니라 ATM기를 보는 눈이었어요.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제가 열이 39도까지 올랐을 때예요.
엄마, 몸은 괜찮고.
그보다 상속 계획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아이들 저녁은 누가 차려줘요? 열 있어도 간단한 건 하실 수 있죠.
그 순간 정말 혈압이 200까지 올라가는 느낌이었어요. 아, 내가 이 집에서는 사람도 아니구나. 그런데 진짜 충격은 따로 있었어요.
거실에서 우연히 들은 대화.
여보, 어머니 때문에 우리가 너무 제약받는 것 같아.
맞아. 차라리 미리 유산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어차피 나중엔 다 우리 거잖아.
그러게. 언제까지 비위 맞춰야 하나 싶어.
그때 깨달았어요. 하하, 나는 이미 죽은 사람 취급당하고 있구나.
엄마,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우리 가족 유럽 여행 가기로 했어요.
어머, 정말. 나도 여행 가본 지 오래됐는데 몇 명이서 가는 거야?
저희 넷이서요. 가족여행이니까.
넷. 그럼 나는.
어머니는 집에서 편히 쉬세요.
저희끼리만 가는 가족 여행이에요.
하하, 그럼 나는 가족이 아니었구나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. 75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진짜 제대로 화를 내보자고. 변호사님, 아들에게 주려던 유산 전부 취소하고 이 집도 당장 매물로 내놓아 주세요.
정말 괜찮으시겠어요?
네, 그리고 이건 비밀로 해주세요. 여행에서 돌아올 때까지요. 친구 경숙이에게 다 털어놨더니.
정희야, 잘했어. 진작 그랬어야지. 이제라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.
그래서 결심했어요. 통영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새로 시작하겠다고. 75년을 살았는데 진짜 내 것은 박스 3개가 전부더라고요.
다녀왔습니다. 엄마.
어머니, 이게 뭐예요?
아, 왔구나. 여행은 잘 다녀왔니? 가족끼리만?
엄마, 이 박스들은 뭐예요? 설마.
응, 이사 간다. 그리고 이 집 이미 팔았어.
저희는 어떻게 하라고요?
너희야, 알아서 해라. 평생 그래왔듯이. 통영에 온 지 3개월. 처음으로 진짜 제 이름으로 불러요. 누구의 엄마도 며느리도 돈줄도 아니 그냥 윤정이로요.
정희 씨, 오늘도 바다 보러 가세요.
네, 좋은 하루예요. 75년 만에 처음으로 내 인생이 진짜 내 것 같아요.
엄마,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해요.
그래, 이제라도 깨달았다니 다행이다.
다시 돌아와 주세요. 진짜 달라질게요.
민호야, 나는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. 너희끼리 잘 살아라. 그게 진짜 효도다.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기억해 주세요. 당신의 인생은 당신 것입니다. 몇 살이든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어요. 저처럼요. 75년을 살고 나서야 제 이름을 되찾았지만 그래도 늦지 않았어요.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때니까요.